어떤 사람들은 평생을 싸우지만 늘 같은 자리에 머뭅니다. 반면에 똑같이 힘든 전투를 겪으면서도 계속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라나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차이는 문제의 크기에 있지 않습니다. 힘의 차이도 아닙니다. 차이는 태도에 있습니다. 성경은 승리가 전투가 끝난 후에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전투 한가운데서 마음이 어떤 자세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결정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삶에 같은 방식으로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이 태도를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은 다르게 역사하십니다. 박수가 없어도 멈추지 않는 태도, 결과가 지연되어도 포기하지 않는 마음, 이해되지 않아도 끝까지 순종하는 선택. 어쩌면 오늘 당신은 아무도 모르는 전투를 혼자 감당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중요한 질문은 지금 싸우고 있느냐가 아니라 어떤 자세로 싸우고 있느냐입니다. 오늘 당신과 함께 짧지만 꼭 필요한 묵상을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 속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 중 한 사람, 그의 이름은 다윗입니다. 다윗의 위대함은 그의 승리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패배의 자리에서 그가 어떻게 행동했는가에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승리를 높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기쁨과 웃음의 순간을 주신다고 말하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당신도 알듯 삶은 동화가 아닙니다. 현실은 상상보다 훨씬 더 무겁고 깊습니다. 그래서 이기는 법만 가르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믿음의 길로 사람을 인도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단지 승리하는 법이 아니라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패배를 마주했을 때 어떻게 설 것인가를 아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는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소중했던 일터를 떠나야 할 때도 있습니다. 아름다웠던 관계가 끝나기도 하고 평생이라 믿었던 결혼이 그렇지 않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현실을 마주하도록 마음을 준비시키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 걷는 성숙한 길입니다. 오늘 나는 당신을 다윗의 두 순간으로 이끌고자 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많이 알려진 전쟁의 시작입니다. 두 산, 그 사이에 골짜기, 그리고 골리앗이 등장합니다. 거대한 전사, 압도적인 존재, 당신은 이 이야기의 끝을 알고 있습니다. 다윗의 놀라운 승리, 그를 유명하게 만든 장면입니다. 그러나 나는 다른 전투를 보여주고 싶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다윗은 금식하고 땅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자식의 생명을 간구합니다. 하지만 아이는 죽습니다. 그 자리에 선지자는 없습니다. 기적도 없습니다. 되돌아오는 생명도 없습니다. 다윗은 이 전투에서 졌습니다. 그는 충분히 무너질 이유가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힘이 없었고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일어납니다. 몸을 씻고 상실의 흔적을 씻어냅니다. 간구의 옷을 벗고 여호와의 집으로 들어가 경배합니다. 감사가 아닙니다. 아들은 죽었습니다. 요청도 아닙니다. 아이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는 이길 때도 예배하는 자이며 질 때도 예배하는 자입니다. 그 후 지친 몸으로 음식을 요청하고 먹습니다. 그는 여전히 왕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고통보다 큰 사명이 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이 어떤 기대의 시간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질문은 남습니다. 당신의 계획대로 일이 흘러가지 않을 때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단기적인 실패는 마음을 깊이 아프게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긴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당신은 이미 승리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이긴 전투를 다시 바라보려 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상황을 준비하시는지, 왜 때로는 말보다 침묵으로 말씀하시는지, 그것은 불분명해서가 아니라 친밀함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랜 결혼처럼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마음처럼 말입니다. 다윗은 바로 그 자리에서 형의 책망을 마주합니다. 그 적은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이 말은 단순한 비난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윗의 내면을 드러냅니다. 모든 사람은 골리앗을 보고 두려워합니다. 전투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마음은 사로잡혔습니다. 거대한 키만이 아니라 틈이 보이지 않는 갑옷. 사람들의 시선은 모두 장애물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시선은 다릅니다. 그는 쉽게 문제에 붙잡히지 않으며 맞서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다윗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법을 배운 사람입니다. 많은 이들이 그냥 지나치는 순간에서 다윗은 질문을 보았고 다른 이들이 일상이라 부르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엘리압은 전쟁터 한가운데서 그 불편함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다윗이 말하는 것에 아무도 귀 기울이지 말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너는 군인이 아니기 때문이다. 너는 마음이 올바르지 않기 때문이다. 너는 교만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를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적은 양들은 누구에게 맡겨 두었느냐? 이 말은 질문이 아닙니다. 축소시키려는 말입니다. 낮추려는 말입니다. 내 자리가 어디인지 알라 아는 뜻입니다. 전쟁을 말할 자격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너는 그저 양을 치는 목자일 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괜히 용감한 척하지 말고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말했듯이 상황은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그보다 앞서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성경은 조용하지만 중요한 사실을 말합니다. 다윗은 사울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들에서 양을 치던 소년, 짐승들로부터 양을 지키던 다윗이 이제 궁전에 서 있습니다. 그는 왕을 섬깁니다. 전사로 온 것이 아닙니다. 연주자로 왔습니다. 평안을 가져오기 위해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그 자리에 우연히 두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은 연주하며 배웁니다. 섬기며 관찰합니다. 왕이 어떻게 먹는지, 어떻게 걷는지, 어떻게 옷을 입는지를 봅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에게 가까이에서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언젠가 그의 손에 맡기실 자리를 말입니다. 조심스럽게 말하자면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종종 당신을 먼저 가까이 데려가십니다. 사람에게, 장소에, 환경에 아직 주지 않으셨지만 이미 보게 하십니다. 그러니 깨어 있으십시오. 다윗은 이제 사울의 무기를 관리합니다. 칼을 닦고 방패를 다루고 투구와 갑옷을 손에 올립니다. 자신의 것이 아닌 전쟁의 도구들을 통해 그는 싸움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자기 갑옷을 다윗에게 입히려 했을 때 겉으로 보기에 그것은 합리적인 선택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다윗은 입어봅니다. 걸어보려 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나는 이것으로 갈 수 없습니다. 약해서가 아닙니다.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갑옷을 벗습니다. 여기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사울의 갑옷은 다윗에게 맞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싸우지 않았지만 영광은 원했습니다. 기억되길 원했습니다. 만약 다윗이 그 갑옷을 입고 죽었다면 누군가는 이스라엘의 왕이 용감했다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을 준비시키셨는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응원도 없고 지지도 없고 가족의 믿음도 없고 왕의 확신도 없었습니다. 모두가 그가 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왕도 졌고 백성도 졌고 적들은 이미 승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앞으로 나아갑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전투는 힘의 문제가 아니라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응원에 의존해 이기려 한다면 당신은 이미 길을 잃은 것입니다. 다윗을 믿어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나아갔습니다. 이제 다윗이 어떤 무기로 거인을 향해 나아갔는지를 보려 합니다. 바로 여기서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다윗은 사울 앞에서 아무도 보지 않았던 전투를 말합니다. 사자를 만났던 날, 곰을 만났던 순간 그 자리에 박수는 없었습니다. 증인도 없었습니다. 그저 다윗과 양과 하나님뿐이었습니다. 거인은 더 컸습니까? 그렇습니다. 더 강했습니까? 그렇습니다. 더 경험이 많았습니까? 그 역시 사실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어떤 힘보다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전쟁에 가신다는 믿음입니다. 이 말을 천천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라면 이라고 말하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경기장에 서 있는 사람이 당신 자신일 때는 다릅니다. 다윗은 설명합니다. 사자가 양을 물고 갔을 때 그는 따라갔고 양을 되찾았으며 사자를 죽였습니다.
곰이 나타났을 때도 결과는 같았습니다. 그는 자랑하지 않습니다. 확신으로 말할 뿐입니다. 그때 함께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하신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거인을 쓰러뜨리라고 직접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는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을 뿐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선택을 합니다. 그가 말합니다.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그 순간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무언가가 결정됩니다. 누군가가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결과를 책임지십니다. 이제 잘 보십시오. 다윗은 사울의 갑옷을 거절하고 자신의 손에 익숙한 것을 붙잡습니다. 지팡이입니다. 전쟁터에서 지팡이는 자격 없음을 드러냅니다. 군인이 아님을, 훈련되지 않았음을, 이 자리에 어울리지 않음을 말해줍니다. 한쪽에는 완전한 무장, 다른 쪽에는 나무 막대기 하나. 누가 보아도 승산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지 다윗에게 승리를 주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원수들을 드러내길 원하셨습니다. 당신의 승리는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당신이 중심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그분을 위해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통해 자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시기 원하십니다. 다윗이 지팡이를 들고 나타났을 때 골리앗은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지팡이와 함께 하나님이 동행하셨다는 사실을. 그리고 다윗은 돌 다섯 개를 가져갔습니다. 믿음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지혜였기 때문입니다. 계획과 준비는 불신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조차 뜻과 질서 안에서 일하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당신도 목적을 가지고 움직여야 합니다. 다윗은 돌 다섯 개를 선택합니다. 그 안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두려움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책임감으로 움직입니다. 하나가 빗나가면 다음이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 없음이 아닙니다. 깨달음입니다. 다윗은 즉흥적으로 싸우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마음속에 계획이 있습니다. 그에게는 단 하나의 돌이면 충분했습니다. 맞아야 할 곳만 분명하면 말입니다. 그곳은 머리입니다. 머리를 지배하면 몸 전체를 지배하게 됩니다. 생각을 붙잡으면 모든 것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머리가 되게 하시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씨가 뱀의 머리를 밟습니다. 문제는 끝까지 해결해야 합니다. 임시방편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돌을 선택하며 자신의 승리가 태도와 준비에 달려있음을 압니다.
긴장으로 손이 떨려도, 첫 번째가 부족해도 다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또한 압니다. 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그래서 그는 물맷돌을 가져갑니다. 물맷돌은 힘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 힘을 증폭시킵니다. 단순한 동작을 강력한 충격으로 바꿉니다. 당신의 삶도 같습니다. 행동은 중요합니다. 믿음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기도와 금식, 결단과 헌신은 그 행동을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돌은 핵심입니다. 하지만 물맷돌은 그 힘을 넓힙니다. 다윗은 단지 상처를 내려고 온 것이 아닙니다. 그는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잘 던져진 돌 하나면 거인은 쓰러진다는 것을, 쓰러뜨리는 것으로 충분했습니다. 다윗은 검을 다룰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목자였지만 그는 무기를 알았습니다. 왕의 궁전에서 배웠습니다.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할 때 다윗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보고 있었습니다. 왕의 모습, 삶의 방식, 통치의 태도를 배웠습니다. 이제 골리앗은 쓰러졌고 아직 죽지 않았지만 도움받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결투였습니다. 아무도 개입할 수 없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검을 집어듭니다. 자신을 죽이려 했던 바로 그 무기입니다. 그리고 그 검으로 거인의 머리를 벱니다. 전투가 시작되기 전부터 골리앗은 말로 싸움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머리가 떨어지는 순간 분위기는 바뀝니다. 이전에는 이스라엘 군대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뒤 그들은 추격합니다. 다윗의 승리는 두려움에 묶였던 사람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지팡이 하나, 돌이 담긴 작은 가방, 물맷돌 하나를 든 소년이 아무도 들어가려 하지 않던 전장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승리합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 앞에 선 적도 크고 강해 보일지 모릅니다. 이미 많은 것을 무너뜨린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망설이고 믿기를 두려워하고 저항하기가 어려운지도 모릅니다. 다윗은 이렇게 말해줍니다. 자세가 먼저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지팡이를 들라. 그래야 모두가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승리가 당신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전략을 세우십시오. 그러나 기도로 그 전략을 강화하십시오. 믿음으로 나아가되 때로는 하나님의 아니오에도 예배자로 남을 준비를 하십시오. 이것이 다윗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당신의 삶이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당신은 사람들의 박수나 인정, 응원에 의지하도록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하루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차리며 깨어 걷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오늘의 메시지는 승리와 패배가 삶의 일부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자리에서 당신의 태도는 하나님 앞에서의 당신을 드러냅니다. 겉모습으로 살지 마십시오. 당신을 위해 만들어지지 않은 갑옷을 입지 마십시오. 전략을 세우십시오. 지혜롭게 준비하십시오. 그러나 당신의 능력보다 하나님의 동행을 더 의지하십시오.
당신의 싸움은 사람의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순종과 신실함과 하나님과의 친밀함으로 이깁니다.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하나님은 준비된 마음을 보십니다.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과 함께 가십니다. 당신의 승리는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이름이 당신의 삶을 통해 드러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원하지 않는 대답을 받아들여야 할 때에도 예배자로 남으십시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결과가 아니라 임재 안에서 진정한 쉼을 누리게 됩니다. 이제 가능하다면 잠시 눈을 감아 보십시오. 주님, 지금 이 사람을 찾아와 주십시오. 당신은 이 마음의 피로를 아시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전쟁들을 아십니다. 너무 크게 느껴지는 싸움들도 주님은 모두 보고 계십니다. 다윗에게 하셨던 것처럼 이 사람이 사람들의 인정에 의지하지 않도록 하시고 겉모습으로 살지 않게 하시며 주님께서 주시지 않은 갑옷을 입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이미 준비하신 길을 깨닫는 눈을 주시고 생각을 지켜주시며 걸음을 주님의 임재 안에 굳게 세워주십시오. 승리의 날에도 패배의 날에도 주님을 신뢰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 만약 지금 이 사람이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한다면 지금 이 순간 그 삶에 들어가 주십시오. 예수님을 유일하고 영원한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이미 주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시간 그의 믿음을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날마다 더 나은 사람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십시오. 이 마음에 평안한 잠을 주시고 혼자가 아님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십시오. 가능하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십시오. 곧 또 다른 깊은 메시지로 다시 만나겠습니다.